이번에는 타입니다. 타. 엄마가 방바닥에 엎드립니다. 그리고는 말처럼 되어가지고 엄마가 말이다 말, 말이다. 그러니까 내 등에 네가 타, 타. 그러면 애가 엄마 등에 탈 겁니다. 그러면 엄마가 말 소리를 내면서 막 뛰는 시늉을 합니다. 타, 타, 타 하면서 말 시늉을 냅니다. 이번에는 애기 보고 한번 방바닥에 엎드리라고 합니다. 네가 말하면 돼. 말. 내가 탈게. 타, 타. 엄마가 탈 거야. 타. 그러면 애기가 안 하려고 그럴 거야. 아니, 내가 하는 척만 할게. 타는 척만 할게. 그럼 애기가 엎드릴지도 몰라요. 그러면 애기 위에 서서, 애기 위에 이제 서가지고 타는 척 하면서 타, 타 이렇게 합니다. 이번에는 써보기 합니다. 종이 쪽지 엄마 하나, 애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티귿을 빨간 볼펜으로 써서 애기 주고, 그 다음에 모음을 연필로 쓰고 애기한테 연필 건네주고 이렇게 써보기 한번 합니다. 그리고 노래 부르기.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여기까지 엄마가 노래를 불러요. 그 다음에 아자, 차, 카 여기를 엄마가 하고 따라서 하라고 해요. 아자, 차, 카, 아자, 차, 카 여기까지 따라서 해요. 아자, 차카를 보면 아자 따라서 하고 차카 이렇게 두 개씩 해서 따라서 해도 돼요. 못할 경우는. 그리고는 타까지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노래 부르기하고 연결시켜서 엄마가 거기까지 한번 해봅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 여기까지 노래 한번 불러주면 됩니다. 애기하고 따라서도 해보고 엄마가 한번 타까지 노래 불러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는 5단계, 그 다음에 스케치, 그 다음에 A4 이렇게 해서 타자를 마무리합니다.